머리숱이 줄어드는 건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는 일일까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병원에 오는 환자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조금 다릅니다. 작년에는 멀쩡했는데 올해 들어서 머리카락이 확 줄었어요. 이렇게 갑작스럽게 변화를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감을 때마다 빠지는 머리카락을 보면 괜히 불안해지고 가슴이 철렁합니다. 빗질을 하다가 손에 머리카락이 여러 가닥씩 잡히면 혹시 병이 생긴 건 아닐까 겁이 나기도 하지요. 그러다 대부분은 샴푸를 바꿔야 하나? 라고 먼저 생각합니다. 비싼 두피 영양제나 탈모 샴푸를 찾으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머리숱을 지키는데 정말 중요한 건 두피 환경을 얼마나 건강하게 유지하느냐가 핵심이지요. 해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서 아주 단순한 방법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가격도 단돈 1,500원입니다. 이쯤 되면 그게 뭔데요? 하고 궁금해지실 겁니다. 바로 우리가 세안할 때 쓰던 도브비누입니다. 비누로 머리를 감으면 안 좋다던데? 라고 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 말이 맞을 때도 있고 틀릴 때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 부분을 속 시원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도브비누로 머리를 감은 뒤 두피 가려움이 줄고 머리 빠짐이 완화됐다는 분들이 실제로 있습니다. 반대로 써보고 별 효과가 없었다는 분들도 있죠. 왜 이렇게 반응이 다른 걸까요? 그 차이를 만드는 건 두피 상태와 사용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본인에게 맞는 방법인지 직접 판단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머리숱은 한번 줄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미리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건 거창한 치료나 고가의 시술이 아니어도 가능합니다. 오늘은 도브비누가 어떤 변화를 주는지, 또 어떤 분께는 도움이 되고 어떤 분께는 맞지 않는지 쉽고 정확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 비누를 어떻게 써야 효과를 볼 수 있는지도 알려드릴 겁니다. 마트나 다이소에서 흔히 만나는 도브비누. 이제는 머리숱을 지키는 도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먼저 짚고 가야 합니다. 왜 머리카락이 점점 빠지는 걸까요? 원인을 알아야 관리법도 제대로 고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모낭의 힘이 약해지는 겁니다. 모낭은 머리카락을 붙잡고 키우는 집 같은 곳이에요. 이 집이 약해지면 머리카락도 가늘어지고 쉽게 빠집니다.
두 번째는 혈액순환 문제예요. 머리카락도 영양을 받아야 자라는데 혈액이 잘 돌지 않으면 모낭까지 영양이 가지 못합니다. 그 결과 머리카락이 힘을 잃고 점점 숱이 줄어들지요. 세 번째는 호르몬 변화입니다. 특히 남성 호르몬이 과도하게 작용하면 모낭이 점점 작아지고 머리카락이 빨리 빠져요. 여성도 폐경 전후로 호르몬 변화가 생기면서 비슷한 증상을 겪습니다. 여기에 생활 습관까지 겹치면 문제가 더 커집니다. 밤늦게 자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기름진 음식을 자주 먹으면 두피 환경이 나빠집니다. 이런 습관들이 쌓이면 탈모는 더 빨리 진행되죠. 게다가 나이가 들면서 피지 분비도 달라집니다. 어떤 분은 두피가 지나치게 건조해지고 어떤 분은 반대로 기름기가 많아져서 문제를 일으켜요. 결국 두피가 건강하지 않으면 머리카락도 버티기 힘들어집니다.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머리를 감고 나서도 개운하지 않고 두피가 가렵거나 기름진 느낌이 계속될 때가 있죠. 그게 바로 두피 환경이 무너졌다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탈모를 막는 첫걸음은 두피 관리입니다. 머리카락만 챙길 게 아니라 머리 뿌리가 살아있는 땅, 즉 두피를 돌봐야 해요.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세정제 선택이에요. 자극이 심한 샴푸는 오히려 두피를 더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기름만 남기는 제품도 문제예요. 균형이 중요하다는 뜻이죠. 이 부분에서 의외의 해답이 나옵니다. 바로 우리가 이미 일상에서 알고 있는 도브비누예요. 비누로 머리를 감아도 괜찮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사실 도브비누는 일반 세정 비누와 달리 피부 보습 성분이 들어있어 자극이 덜한 편이에요. 그래서 어떤 분들에겐 두피를 부드럽게 세정해주면서 가려움이나 기름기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물론 모든 분께 맞는 건 아니지만 시도해 볼 만한 생활 속 방법이 되는 거죠. 정리하자면 탈모는 원인이 여러 가지라 한 가지만 고쳐서는 효과가 제한적이에요. 하지만 두피 환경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 이건 누구에게나 기본이 되는 관리법입니다. 그 중에서 값싸고 간단하게 시작할 수 있는 선택지, 그게 바로 도브비누라는 거죠. 이제 도브비누가 어떤 원리로 두피에 작용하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머리카락은 뿌리인 모근이 튼튼해야 오래 버팁니다. 모근이 건강하려면 두피 환경이 안정적이어야 해요. 두피가 건조하거나 염증이 있으면 모근이 약해져 쉽게 빠지게 됩니다. 바로 이때 도브비누의 특징이 두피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게 됩니다. 두피 건강에 직접 영향을 줍니다. 도브비누에는 보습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안용으로 많이 쓰는 이유도 피부가 당기지 않게 지켜주기 때문이죠. 두피도 결국 피부이기 때문에 적절한 보습은 큰 도움이 됩니다. 건조한 두피를 촉촉하게 만들어 모근이 버티는 힘을 주는 거예요. 겨울철에 두피가 하얗게 일어나 본 적 있으시죠? 그게 건조로 인한 각질이고 탈모에도 좋지 않은 신호입니다. 도브비누의 보습력이 이런 상황을 완화해 줄 수 있습니다. 두피를 촉촉하게 유지하면 모근 스트레스가 줄어드는 원리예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산도, 즉 pH입니다. 건강한 두피는 약산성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그런데 일반 비누는 강한 알칼리성을 띠는 경우가 많아요. 알칼리성 세정제는 기름기를 과하게 씻어내 두피 장벽을 손상시킵니다. 도브비누는 보통 약산성 또는 중성에 가까운 성질을 가집니다. 이 때문에 자극이 상대적으로 덜하고 두피 보호막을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 피부 장벽을 무너뜨리지 않고 부드럽게 세정하는 거죠. 그래서 민감한 두피에도 비교적 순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두피 환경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면 모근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작은 균열도 없는 튼튼한 땅에서 식물이 잘 자라듯 건강한 두피가 있어야 머리카락도 단단하게 자리 잡는 겁니다. 이런 원리가 도브비누와 연결되는 핵심이에요. 하지만 무조건 모든 사람에게 맞는 건 아닙니다. 두피가 기름기가 많은 분은 오히려 답답함을 느낄 수 있어요. 반대로 건조한 두피라면 훨씬 편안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체질과 두피 상태에 따라 반응이 달라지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또 사용하는 습관도 차이를 만듭니다. 직접 두피에 비누를 문지르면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꼭 거품을 손에서 낸 뒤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씻어내는 게 좋습니다. 헹굴 때는 잔여물이 남지 않도록 충분히 씻어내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도브비누의 보습 성분과 약산성 성질이 두피를 지켜주는 원리입니다. 덕분에 건조로 인한 모근 약화를 막고 자극을 줄여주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죠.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같은 결과가 나오진 않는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자신의 두피 특성을 이해하고 써야 효과를 볼 수 있는 겁니다. 즉, 도브비누는 탈모 치료제가 아닙니다.
다만 두피 환경을 안정시키는 보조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머리숱을 지키는 데 있어 두피를 편안하게 만드는 작은 도구가 될 뿐입니다. 그래서 기대할 건 기적이 아니라 환경을 가꾸는 도움 정도로 보는 게 맞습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면 왜 어떤 분들은 효과를 보고 어떤 분들은 못 느끼는지 알 수 있습니다. 결국 핵심은 두피 환경이라는 공통분모로 연결됩니다. 두피가 건강하면 머리카락도 오래 버티고 그렇지 않으면 쉽게 빠집니다. 그래서 두피 관리가 탈모 관리의 출발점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 점은 실제 사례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서울에 사는 62세 김영자 씨는 몇 달 전부터 두피 가려움 때문에 매일 밤 긁느라 잠을 설쳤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베개에 머리카락이 수십 가닥씩 떨어져 있는 걸 보고 마음이 무거웠죠. 샴푸를 바꿔보고 두피 전용 에센스도 발라봤지만 효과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마트에서 우연히 집어든 1,500원짜리 도브비누를 머리에 써보기로 했습니다. 설마 이게 도움이 될까? 반신반의했지만 일단 가격이 부담 없으니 시도해 본 거죠. 하루 걸러 한 번씩 머리를 감았는데 일주일쯤 지나자 긁는 횟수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머리카락이 굵어진 건 아니지만 두피가 편안해지니 머리 빠짐이 줄어든 것처럼 느껴졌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밤에 덜 긁으니 숙면을 취할 수 있어 생활이 훨씬 편해졌다고 말했습니다. 반대로 부산의 55세 박철수 씨는 오히려 불편만 커졌습니다. 원래 지성 두피라 하루만 지나도 머리에 기름기가 끼는 체질이었는데 도브비누를 쓰니 머릿결이 더 뻣뻣해지고 오후만 되면 금세 떡져 답답했다고 합니다. 아내가 머리 냄새가 예전보다 더 나는 것 같다고 말해 결국 보름도 안 돼 샴푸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지금 살펴본 사례들처럼 도브비누가 두피 환경 개선에 도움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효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체질과 생활 습관에 따라 결과는 달라질 수 있죠. 그래서 두피 건강을 위해선 도브비누 사용만이 아니라 생활 전반의 관리가 함께 필요합니다. 두피 건강은 결국 생활 습관과 함께 관리해야 진짜 효과가 나타납니다. 생활 속 작은 습관이 탈모를 예방하는 중요한 열쇠가 되지요. 이제 도브비누 같은 제품을 올바르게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생활 속 습관이 받쳐주지 않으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그래서 두피와 모발을 지키려면 일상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습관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6가지를 뽑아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1. 저녁에 머리 감기. 낮 동안 쌓인 먼지, 피지, 땀, 미세먼지가 두피에 그대로 남으면 모공이 막힙니다. 모공이 막히면 모근의 산소와 영양 공급이 줄어들어 머리카락이 약해지죠. 또 세균이 번식해 염증을 만들면 탈모가 더 빨리 진행될 수 있습니다. 저녁에 머리를 감아주면 이런 노폐물을 제거하고 두피가 깨끗한 상태에서 밤을 보낼 수 있습니다. 밤에는 모발 세포가 회복되고 성장하는 시간이므로 이때 두피를 청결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아침에만 감는 습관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하루 동안 쌓인 먼지와 피지가 정리되지 않은 채로 밤을 보내게 되기 때문이죠. 두피가 회복해야 할 시간이 오히려 자극을 받는 시간이 됩니다. 결국 머리카락 뿌리가 쉴 틈 없이 자극을 받게 되고 피로가 누적되어 장기적으로는 탈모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땀이 많은 체질, 야외 활동이 많은 분일수록 저녁 샴푸가 더 필요합니다. 단, 너무 뜨거운 물은 피하세요. 뜨거운 물은 두피의 보호막인 피지를 과도하게 제거합니다. 미지근한 물로 헹구는 습관이 모발 건강을 지키는 기본입니다. 2. 손톱 대신 지문으로 마사지. 머리를 감을 때 손톱으로 긁듯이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습관은 두피에 미세한 상처를 만들고 염증을 키울 수 있습니다. 두피가 붉어지고 가렵다면 손톱 습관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샴푸할 때는 손가락 지문으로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마사지하세요. 이렇게 하면 혈액순환이 촉진되어 모근의 산소와 영양이 더 잘 공급됩니다. 두피가 단단하게 뭉쳐있던 분들도 꾸준히 마사지하면 유연해집니다. 두피가 유연해야 모발이 튼튼히 뿌리내릴 수 있습니다. 특히 스트레스로 머리가 자주 뻣뻣하게 느껴진다면 마사지 효과가 큽니다. 하루 3분 정도의 두피 마사지가 탈모 예방에 작은 보험이 됩니다. 비용도 들지 않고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 가장 손쉬운 관리법입니다. 3. 모발에 직접 뜨거운 바람 피하기. 드라이어의 뜨거운 바람은 편리하지만 모발에 큰 부담을 줍니다. 고온 바람은 모발의 수분을 빼앗아 푸석하게 만들고 큐티클을 손상시킵니다.
큐티클이 손상되면 머리카락은 갈라지고 쉽게 끊어집니다. 두피에도 열 자극이 반복되면 모근이 약해져 탈모가 빨라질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자연 건조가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없다면 드라이기를 멀리 두고 차가운 바람으로 말리세요. 드라이기는 머리에서 손 한 뼘 이상 떨어뜨려야 안전합니다. 또 머리 전체를 한 곳만 오래 말리지 말고 골고루 나누어 말려야 합니다. 드라이어 습관만 바꿔도 머리카락의 수분과 탄력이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특히 얇은 모발일수록 뜨거운 바람의 피해를 크게 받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4. 모자 습관 점검하기. 여름철 자외선을 피하려고 모자를 자주 쓰는 분들이 있습니다. 햇볕 차단은 좋지만 오래 쓰면 두피의 열과 습기가 갇힙니다. 이런 환경은 세균 번식을 촉진해 두피 트러블과 탈모를 악화시킵니다. 모자를 꼭 써야 한다면 통풍이 잘 되는 소재를 고르세요. 땀이 많이 차는 모자는 자주 세탁해 두피가 쾌적하게 숨 쉴 수 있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겨울철에도 털모자를 오래 쓰면 두피에 땀이 차기 쉽습니다. 가능하다면 실내에 들어왔을 때는 모자를 벗어 두피를 쉬게 하세요. 반대로 강한 햇빛 아래에서 맨머리로 장시간 노출되는 것도 위험합니다. 자외선은 모발 단백질을 손상시키고 두피 노화를 촉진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핵심은 필요할 때 쓰고 필요 없을 땐 벗는 것입니다. 5. 단백질과 철분 챙기기. 머리카락의 주성분은 단백질, 그 중에서도 케라틴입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모발은 가늘어지고 힘을 잃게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합성이 줄어들어 더 신경 써야 합니다. 콩, 두부, 달걀, 생선 같은 단백질 식품을 매일 챙기세요. 단백질만큼 중요한 게 철분입니다. 철분이 부족하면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모근이 약해집니다. 여성분들의 경우 빈혈로 인해 머리 빠짐이 심해지기도 합니다. 쇠고기, 시금치, 검은콩 등이 좋은 철분 공급원입니다. 영양은 하루아침에 티가 나지 않지만 꾸준히 섭취하면 분명히 효과가 나타납니다. 음식으로 채우기 어렵다면 전문가와 상담해 보충제를 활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6. 스트레스 관리하기. 스트레스가 탈모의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스트레스가 쌓이면 교감신경이 흥분하고 혈관이 수축합니다. 두피 혈류가 줄어들면 모근은 산소와 영양을 충분히 받지 못합니다. 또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은 모발 성장 주기를 방해합니다.
그래서 갑자기 머리가 많이 빠지는 휴지기 탈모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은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가벼운 산책, 명상, 좋아하는 음악 듣기만으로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자신만의 해소 루틴을 꾸준히 유지하는 겁니다. 마음이 편안해야 머리카락도 건강해집니다. 결국 두피 관리의 절반은 마음 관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6가지 습관은 거창하거나 돈이 많이 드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꾸준히 지키면 모발과 두피는 확실히 달라집니다. 도브비누 같은 관리법도 이런 습관과 함께 할 때 진짜 효과가 나타납니다. 머리숱은 한번 잃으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작은 습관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시길 권합니다. 지금까지는 두피 건강을 지키는 기본 습관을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제 두피와 모발에 직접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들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할 방법은 냉온 찜질입니다. 따뜻한 수건을 두피에 덮어주면 혈관이 확장되면서 혈액순환이 활발해집니다. 이때 모근으로 영양분이 잘 전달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죠. 그 다음 차가운 수건을 올려주면 모세혈관이 살짝 수축하면서 탄력이 생깁니다. 이 과정을 번갈아 하면 두피가 마치 운동을 한 것처럼 자극을 받아 활력을 얻게 됩니다. 특히 두피가 자주 붉게 달아오르는 분들에게는 이 방법이 진정 효과까지 줄 수 있어요. 집에서도 간단하게 전자레인지에 데운 수건과 냉장고에 넣은 수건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냉찜질은 5분에서 10분, 온찜질은 10분 남짓이 적당합니다. 비용이 전혀 들지 않고 하루에 몇 분만 꾸준히 해도 두피가 달라집니다. 두 번째는 베개 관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머리카락이 빠지면 샴푸만 신경 쓰는데 사실 베개가 큰 영향을 미칩니다. 하루에 3분의 1은 베개 위에서 보내니까요. 베개 커버는 최소 2, 3일에 한 번은 세탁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두피에서 떨어진 피지, 땀, 먼지가 베개에 쌓이면 모공을 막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이죠. 또한 베개 높이가 지나치게 높거나 낮으면 혈액순환이 방해되어 모발 성장에도 좋지 않습니다. 가능하다면 통풍이 잘 되는 소재의 베개를 사용하고 주기적으로 햇볕에 말려주면 훨씬 위생적입니다. 작은 습관 같지만 꾸준히 하면 두피 자극을 줄이고 탈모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두피 마사지 도구 활용입니다. 손으로만 마사지하면 힘이 고르지 않고 금방 피곤해질 수 있는데 시중에 나와 있는 두피 브러쉬나 마사지기를 쓰면 훨씬 효율적입니다.
빗살처럼 생긴 실리콘 브러쉬로 두피를 천천히 문질러주면 혈액순환이 촉진되고 각질 제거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샴푸할 때 함께 쓰면 거품이 모공 속까지 잘 들어가 세정 효과도 좋아집니다. 다만 너무 강하게 누르지 않고 부드럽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LED 관리법입니다. 요즘 탈모 클리닉에서도 많이 쓰는 방법인데 가정용 제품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빨간 파장의 LED 빛은 모낭세포를 자극해서 휴지기에 들어간 모발을 성장기로 바꾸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물론 단기간에 드라마틱한 효과를 기대하긴 어렵지만 꾸준히 쓰면 탈모 진행을 늦추는 보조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단, 기계마다 파장과 세기가 다르니 설명서를 잘 확인하고 너무 과용하지 않는 것이 좋아요. 다섯 번째는 수건 관리입니다. 머리를 감고 난 뒤 수건을 머리에 두르고 오래 있는 습관은 좋지 않습니다. 두피가 습하게 오래 있으면 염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많은 분들이 같은 수건을 여러 번 사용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젖은 수건은 세균이 번식하기 가장 좋은 환경입니다. 이런 수건으로 두피를 닦으면 모공에 세균이 들어가 염증이나 비듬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또 오래 사용한 수건은 섬유가 거칠어져 머리카락에 마찰을 주기 쉽습니다. 젖은 머리카락은 특히 약하기 때문에 수건으로 세게 문지르면 큐티클이 열리고 쉽게 끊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두피를 닦을 때는 수건으로 톡톡 두드리듯 가볍게 눌러 물기를 흡수시키는 게 좋습니다. 절대 비비듯이 문지르지 않는 것이 핵심이에요. 여기에 하나 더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수건을 세탁할 때 섬유유연제를 사용하지 않는 게 좋다는 겁니다. 섬유유연제는 수건 섬유에 잔여물이 남아 흡수력을 떨어뜨리고 그 잔여물이 두피에 닿으면 모공을 막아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두피가 민감하거나 지성인 분들은 특히 주의하셔야 해요. 또 수건은 반드시 완전히 건조된 것을 사용해야 합니다. 욕실에 걸어둔 채로 쓰면 습기가 남아 세균과 곰팡이가 쉽게 번식합니다. 가능하다면 햇볕에 바짝 말리거나 자주 세탁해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작은 습관 같지만 이런 수건 관리만 잘해도 두피 건강에 큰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머리카락이 빠지는 원인, 두피 관리 원리, 생활 속 습관까지 차근차근 살펴봤습니다.
이제는 처음으로 돌아가 오늘의 주제였던 도브비누가 가진 핵심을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비누로 머리를 감으면 두피가 더 나빠지지 않을까 하고 의아해합니다. 하지만 모든 비누가 같지는 않아요. 특히 도브비누는 일반 비누와 달리 보습 성분과 약산성 pH라는 강점이 있습니다. 먼저 보습 성분입니다. 두피가 건조하면 각질이 일어나고 그 사이로 염증이 쉽게 생깁니다. 도브는 세정 후에도 수분막을 남겨 과도한 건조를 막고 민감한 두피를 보호해줍니다. 두피가 촉촉해야 모근이 숨을 쉬고 모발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죠. 다음은 pH 균형입니다. 일반 비누는 알칼리성이 강해 두피 보호막을 무너뜨리지만 도브는 피부와 가까운 약산성 pH를 유지해 자극을 최소화합니다. 덕분에 가려움, 붉은기 같은 예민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물론 모든 분께 무조건 맞는 건 아닙니다. 지성 두피라면 세정력이 다소 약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건성 두피나 가려움, 잔각질로 고민하는 분들에겐 훨씬 편안한 세정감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죠. 즉, 도브비누는 만능 해결사는 아니지만 두피 상태에 따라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는 생활 속 도구라는 겁니다. 마트나 다이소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친숙한 비누가 두피 건강관리의 첫걸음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이 점이 오늘의 핵심이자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부분입니다. 머리숱은 한번 줄어들면 되돌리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싼 시술이나 치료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생활 속 작은 습관이에요. 그리고 그 습관의 시작이 우리가 늘 곁에서 보던 도브비누 하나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 여러분의 두피 건강에 작은 힌트가 되길 바랍니다. 혹시 직접 써보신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탁드릴 한 가지, 구독과 좋아요는 보시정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삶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